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운 웹 서비스에 이어서 웹 관련 기능들을 이제 알아볼 건데요. 실제로 웹 서비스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그거를 뭐 적절하게 가공을 한 다음에 뭐 내 데이터 구축, 뭐 DW나 데이터 웨어하우스나 아니면 DB에 insert를 해줄 때 좀 유용하게 쓸 수가 있고요. 보통 이기종 간의 데이터 전달할 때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실제 물리적인 데이터베이스가 다른 경우들도 있어요. 뭐 오라클이라든가 뭐 MySQL, 뭐 MariaDB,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PostgreSQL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뭐 ETL 툴을 이용을 하는데 그런 툴도 만들어서 쓸 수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런 내용을 알아볼 거는 아니고요. 일단 웹에서 어떻게 핸들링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 오토픽 에디터에서 외부 API에 들어가면 웹 인터넷이 있어요. 요거 열어서 웹 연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랑 브라우저 제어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웹 연결은 내가 제어할 어떤 사이트를 연결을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실제 지금 테스트하는 거는 업무에 적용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 업무에 적용하는 리얼 형태의 어떤 처리를 하려면 약간 복잡한 내용이 좀 추가가 돼야 돼요. 일단은 가볍게 테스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웹 자동화 이름은 내가 제어할 웹브라우저가 하나가 실행이 되면 그 웹브라우저에서 어떤 클릭, 그 다음에 데이터를 추출하거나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처리를 하는 연속성으로 데이터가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AP라고 이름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이 이름을 따라서 그 처리가 전부 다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웹주소 오토픽 사이트로 이동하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실행을 하면, 여기 보면 웹브라우저 제어라는 것도 이제 같이 추가를 했는데, 여기서 위치를 한 100 정도 이동시키는 걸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어떤 애를 이동시킬 건지 알아야 되겠죠. 브라우저가 여러 개가 있을 거잖아요. 나는 AP라는 브라우저에 이런 제어를 할 거다라는 거고, 크기 옵션은 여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maximize면 이동이 안 되겠죠. 꽉 찬 화면이니까. 그 다음에 뭐 풀 스크린, 이거는 이제 웹브라우저에서 F11을 눌렀을 때 F11 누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ESC를 눌러서 다시 ESC를 한번 누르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 요거 X를 누르거나 ESC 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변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거고요. 근데 이제 위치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매크로를 실행을 해보고요. 네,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실행이 되고 이렇게 사이트가 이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왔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위치도 이동이 됐죠. 여기서 다시 한번 얘를 네이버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고 얘는 원래 그냥 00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매크로를 다시 실행하면 네, 이렇게 이동이 됐죠. 그리고 지금 얘가 한번 연결이 됐기 때문에 요거 다시 갱신이 안 돼요. 지금 연결된 상태로 되기 때문에 이 주소 이동하는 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볼, 여기 지금 브라우저 제어, 여기 웹 제어라는 게 있는데 얘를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한번 연결이 되면 계속 독립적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다시 바꾸고 싶으면 얘 해제를 시켜줘야 돼요. 그게 이제 웹 끊기인데, 여기서 AP 얘를 끊고 다시 이제 연결을 하는 거죠. 그러면 브라우저가 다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로 이동이 되는 거죠. 이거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네이버로 이동이 됐고 창도 이렇게 위치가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웹 연결된 거 이거 갱신하려면 웹 끊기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여기서 다시 갱신해서 처리되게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진짜 중요한 웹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이거 브라우저 제어가 얘네 이동하는 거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윈도우 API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여기 보면 프로그램 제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이미 배운 내용이죠. 여기서 핸들 프로그램 선택을 합니다. 얘로 웹브라우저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네이버로 지금 돼 있죠. 그다음에 좌표를 직접, 얘는 선택하는 거고, 여기 윈도우 이동하는 거, 얘 100, 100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 크기도 한번 변경해 볼게요. 여기서 크기 조정은 500에 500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설정하고 실행을 하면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동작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여기 브라우저 제어로 해도 됩니다. 뭐 방식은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은 없으니까요. 그냥 맞는 거 쓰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브라우저 제어는 얘가 훨씬 나아요. 얘는 이제 이 브라우저에 붙어가지고 동작을 하는 거지만, 얘 같은 경우는 얘가 만약에 오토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 창 제목이 달라졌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보면 창 제목이 크롬으로 돼 있잖아요. 네이버. 그냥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동작을 안 하는 거죠. 왜냐면 창 이름이 다르니까, 아이디가 달라서 이렇게 동작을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정적이고 좀 더 fix된, 이렇게 좀 정확하게 동작을 하려면 웹은 웹 관련 기능을 쓰고, 윈도우 프로그램은 여기 윈도우 관련 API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는 걸로 하고, 다음에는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거기서 이제 어떻게 웹 관련 업무 자동화 매크로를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감사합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